멈춰져가지고 종료가 되었어요. 근데 맛있어서 벌써 이만큼이나 먹었지 뭐예요? 음, 빨리 먹어야겠어요. 음. 잠시만요. 여러분, 먹을 거예요. 와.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제가 새벽을 새면서 먹는 건데 맛있어요. 음. 음. 굿. 아, 제가 이거 다 하고 다음 날 영상은, 음, 다음 날 영상은 그, 네, 제가 만든, 음, 그래, 미니어처를 소개시켜드리려 해요. 근데 몇 개는 친구들을 나눠줘서, 나눠줘서 몇 개 없어요. 음. 잠시만. 음, 제 손톱이 너무 길어요. 제 손톱이 길어서 아픈가 봐요. 싹둑, 아니, 끓기면. 근데 잘라도 끓기면 아파요. 잠시만요. 어머니, 이것만 먹으면 끝인 것 같아요. 잠깐만요. 다 먹었습니다. 어, 죄송해요. 손가락이. 다 먹었습니다. 드디어. 음, 너무 맛있는데요? 다 먹었으니 이제 치워야겠죠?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게 봐주세요. 바이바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바이바이.